박지우 작가님과 스웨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부인데요. 행복한 나라에 불행한 국민들, 불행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어요. 네. 스웨덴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한 그 경험에서 우러난 내용들인데요. 그래도 스웨덴이 네. 뭐 이러고저러고 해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네. 국민소득이 5 2 0 0달러니까 네. 우리보다 한60% 70%더 음. 높은데. 음. 실제 생활 수준도 상당히 높죠. 어떻습니까? 생활 수준은 우리하고 비교를 하면 사실 높다고 하기는 힘든 게 아, 그래요? 국민 소득은 높지만 네. 이제 가처분 소득이 높, 얼마나 높은지를 봐야겠 아, 각자 쓸수 있는 돈이 별로 없군요. 네, 그래서 그 일단 돈을 벌어도 거의 뭐 절반 가까이 세금 절반 이상 간접세까지. 따지면 세금으로 내고, 그리고 국가로부터 받는 이전 소득 복지 혜택 같은 게 사실 뭐 건강하고 뭐 일을 계속 직업 가지고 있고 하면은 크게 복지 혜택을 받는 건 많이 아, 없거든요. 아니요, 문제가 생겨야 보통은 이제 뭔가 뭐, 혜택을 받는 거군요. 보통 세대 사람들도 뭐 아기가 있는 거 아니면 크게 복지를 노릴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이에 그래서... 대해서는? 뭐, 양육수당? 학교, 양육수급당은 뭐, 하, 한, 달에 한 16만원 정도라서 어... 뭐, 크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학 유치원 학교 보내면 본격적으로 뭐. 뭔가 학교 할 무료고, 뭐, 사교, 사교육도 안 들고, 뭐 네. 또, 병원비도 무료고 하니까, 네. 이제 그런 혜택 정도 있고. 그래서 사실 생활 수준으로 따지면은, 뭐, 한국 사람들에 비해서 그렇게 퀄리티가 높다고는 보기 아, 좀 힘든 네. 게, 뭐, 외식 같은 거를 네. 이제 많이 하기도 힘들고. 네. 또 물가가 워낙 높다 네. 보니까 세해 사람들이 그렇게 소비를 많이 하진 않아요. 네. 중고 물건 엄청 많이 사거든요. 네. 동네마다 중고 물건 파는 샵이 아, 있을 정도로 그렇군요. 근데 휴가는 뭐, 오래 가지요? 휴가는 한달까요 여름에. 1년에 한 달? 어, 보통 25일 정도 휴가 쓰는데 네. 여름에 한 3, 4주 가고 네. 겨울에 한 일주일 정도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소득을 시간으로 쓰는군요. <laughs> 돈으로 쓴다기보다. 네. 네. 그런데 어쨌든 5만 달러라고 하면 그게 뭐 숫자로 이루어지는 것만은 아니고 네. 그만큼 뭔가를 생산을 하기 때문에 네. 그런 소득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또 어떤 산업들이 있습니까 소웨덴이소웨덴이질 좋은 철광석이 많이 나는데요. 네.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철광석 관련해서 뭐 제철소라든지 뭐 이런 것도 제철소 제철 산업. 그리고, 뭐, 자동차 산업도 이런 철광석이 많이 나다 보니까. 볼보. 네네. 사브, 뭐, 볼보, 이런 사브, 것도 네, 나왔고. 정밀기계라든지 이런. 네. 철광석과 파생된 그런 산업들이 많이 전통적으로 아, 발전을 했어요. 과 관련된. 네네. 목재도 질 좋은 게 많이 나다 보니까. 네. 가구 산업이 또 발전을 해서. 아, 이케아 같은. 이케아. 네. 그러면 그렇게 어디서 소득이 나올 때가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디서 그 5만 달러라고 하는 소 수입이 나오죠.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일단 네. 산업혁명이 우리나라보다 한 100년 최소 100년 이상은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예. 산업 구조가 한 70년대까지만 해도 스웨덴이 뭐조산업이라든지뭐 이런 산업이 좀 있었어요. 국가 주축이었는데 말미인가? 네. 거기에 조선소가 대단했잖아요. <laughs> 그거를 데 그걸 현대중공업이 네. 끌고 왔다 그러더라고. 요지 네, 네. 트레인인가 네. 하는 걸요. 근데 그 조선업 이런 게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저렴한 인건비를 바탕으로 해서. 네. 약간은 좀 노동 집약적인 후진국형 산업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70년대 세대는 이제 이미 어떻게 보면 이제 그만두고 그런 걸 이제 한국과 같은 신흥국에 넘긴 거고. 이제 우리나라는 네. 이제 또 중국이랑 인도 추격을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산업, 산업혁명이 워낙 일찍 시작했다 보니까 네. 일찍 일찍 산업구도가 고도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네. 지금은 이제 거의 뭐 ICT나 게임산업 이런 것도 좀 아, 많이 발달했고. 네, 네. 그런 식으로 네. 선진국들은 이제 이미 약간 이제, 인, 그 노동비가 많이 드는 그런 예. 노동지학적인 산업보다는 조금 더 고도화된 산업으로 많이 탈바꿈을 했고, 스웨도 이제 그런 식으로 점점 변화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게 워낙에 고부가 가치 산업이다 보니까, 예. 일을 별로 안 해도 돈을 많이 벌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외환위기 같은 것도 있었죠? 네네, 90년대 초반에 네. 좀 심각하게 경제위기를 겪었어요. 네, 그 전에 국가부채가 많았었던가요? 국가부, 네, 재정적자가 그때 되게 심해가지고 한 네. 번이 공격받기도 했었고, 네. 그 재정적자가 심해진 거는 70년대 이후부터 80년대까지 스웨덴이, 이제 스웨덴 정부에서 조금 시장 경제와 배치되는 그런 정책들을 많이 펼쳤는데, 네. 그 7, 80년대 사회주의적인 이념이 되게 드넓게 음. 스웨덴 전반을 쫙 뿌리 잡으면서, 기업에 대한 이제 뭐 여러 가지 규제도 있어 요 자본 규제도 되게 엄격하게 했고 노조의 권한이 그때는 되게 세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익의 20%를 임노동자 기금이라고 해서 거기 적립하라고 하고 그걸 어... 노조가 가질 수 있도록. 저도 저도 그거 한번 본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런 식으로 노조의 권한도 너무 세졌고 그리고 뭐 그때는 이제 사회복지 체제 자체도 되게 보편적으로 지금보다 네. 훨씬 더. 많이 돼서, 네. 당연히 정부 재정도, 어, 재정적. 그낸 그러니까 거보다도 훨씬 더 많이 쓴 거군요. 네네. 그럴 것도 그런 것도 있고, 또 네. 이제 대, 그 인위적으로 환율에 대해서, 네. 코로나에 대해서 평가 절하 정책을 펼쳤는데, 이제 그때는 고정환율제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수출은 잘 되는데, 외화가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 이제 물가 인플레가, 인플레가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임금이 너무 급격하게 상승을 해서, 네. 이제 그게 기업의 경쟁력이 좀, 안 좋은 영향력을 펼쳤고, 예, 예, 예. 뭐 70년대, 그때는 이제 스웨덴이 뭐 철강업, 조선업 뭐 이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점점 경쟁력을 잃고, 인건비는 높아지고, 또뭐 예. 이러다 보니까 경쟁력은 잃어가는데, 또 그때 이제 한국과 같은 신흥국들이 철강업하고 뭐 조선업 하면서 추격을 해와서, 그런 이제 국가의 기간 산업이었던 이런 산업들이 예. 좀 어렵게 돼요. 예. 그래서 국가에서 그런 걸 국유화를 많이 시켰거든요. 예. 그러면서 정부 재정적자가 되게 심해지고. 예. 근데 80년대인가? 저도 어디서 봤는데, 80년대, 공, 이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한 국민들이 대거 시위, 길거리에 나와서 막 시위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노조를 네. 상대로 해서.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대기업 같은 경우에 20%를 노조가 컨트롤 할수 있게 돼 있었는데, 이윤에. 네, 네. 그걸 가지고 노조가 기업을 아예 그냥 네, 네. 자기 기업처럼 만들, 만들어버리고 그러니까. 네. 거기에 저항하고 반대하는. 네. 국민들의 시위가 있었고, 네, 그 네. 이후에 분위기가 상당히 달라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이제, 임노동자 기금에 대해서 시민들도 시위로, 나, 시위를. 그러니까 많이 전 했고. 그게 굉장히 <laughs> 뜻밖이었어요. 보통 우리는 시위라고 하면 노조가 나와서 시위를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일반 시민들이 나와서 노조를 상대로 <laughs> 시위를 한 거더라고요. 네. 그리고 자본가 계급도 되게 반발이 심했고, 네. 그래서 나중엔 그냥 없어졌죠, 그게. 네. 그런 제도 자체가 없어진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스웨덴 정부에서 조금 이제 잘못된 정책을 펼치게 되면서 7, 80년대 네. 그게 이제 90년대에 들어오면 재정 적자도 심해졌고, 네. 그리고 그한번의 공격이 있어가지고 재정 적자 심해지니까 또 이제 평가 절하가 될 거다. 그로나가 네. 그런 생각으로 한 번이 네. 초기 공격이 있었는데, 그때 스웨덴 정부가 그 기준 금리로 500%를 인상을 해버려요. 오. <laughs> 스웨덴어 가치를 근데... 방어를 하겠다고 네. 그것도 사실 좀 잘못된 이제 정책 판단이 예. 아닐까 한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네. 결국에는 네. 결국엔 그냥 못 버티고 한마디 공격을 못 버티고 그냥 이제 평가절하 대대적으로 하고 이제 자유변동 자유 그 변동 변동환율제로 네네 바꾸게 아, 되는 그런 게있었죠 응. 그리고 그... 그때 이후로는 이제 계속 친기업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그때 완전히 이제 기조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저는 놀랐던 게 철도도 민영화를 하고 네네. 심지어 연금조차도 민영화를 음. 일부 민영화를 네네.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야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민영화한다고 하면 음. 뭐 이거는 나라가 다 뒤집힐 텐데 음. 스웨덴은 그걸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 그때 그 외환위기 때 충격이 워낙 커서 그랬던 모양이군요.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90년대에 들어서 이제 정부가 국영화했던 기업들을 많이 민영화를 시켰거든요. 네. 그걸 통해서 재정적다도좀 일부 만회를 많이 하고. 근데 그런 과정에서 사실 스웨덴 같은 경우는 정부, 국민들이 정부에 되게 지지를 많이 해요. 정부 정책에. 네. 네 그래서 이제 신뢰가 있으니까 가능한 건데 네. 이제 그런 식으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거짓말들은 잘안 하는 모양이죠. 어, 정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외국인으로 살았잖아요. 네. 근데도 바가지 씌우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네. 다들 정직하고. 정치인들 거짓말 하는 사람 없는 것같요 <laughs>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거짓말을 해야 정치를 하는데. 네. <laughs> 네. 사실 뭐 그런 스웨덴 복지 모델이라든지 그렇게 고유의 세금을 납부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정직하니까 가능한 것 같기도 해요. 네. 서로 속이면 못 믿으니까 네. 어떻게 내가 세금을 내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거기는 이제 국민성이 워낙에 뭐 정직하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 정직함과 신뢰라고 하는 게 어쩌면 그들의 그 높은 생산성의 하나의 축이 될수 음, 있겠고요. 맞아요. 왜냐하면 네. 이렇게 서로 속이거나 뭐 이런 게 있으면 네. 그게 또 사회적으로 엄청나게 비효율을 줘요. 어, 그렇죠. 코스트가 많이 들어요. 네, 정말 많이 들어요. 의심을 해봐야 되니까. 부, 부패 같은 네. 거. 부패 네. 같은 것도 정말 그 GDP를 깎아내리게 하는 그런 요소잖 그렇죠. 돈 줘야 되고 네네. 검은 경제 생기고. 네. 그런데 소위 그런 게 거의 정말 별로 없다 보니까 네. 이게 좀더 효율적으로 사회가 굴러갈 수 있는 같아요. 음. 특히 제가 조금 놀랐던 게 한국에서는 항상 저렴하면서 좋은 거를 찾잖아요 사람들이. 네. 근데 스웨덴 사람들 그러지 않고 저렴하면 당연히 안 좋은 거고 가격이 <laughs> 비싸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제품의 질이 가격에 비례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무리한 거를 요구하지 않죠? 는 네, 우리는 뭔가 사람 저 사람이 나를 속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가격이 높아도 좀 의심을 하고. 네. 또 가격이 낮아도 분명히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속이는 게 없고, 다들 서로가 믿다 보니까 네. 딱 정직하게 가격이 책정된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 그러면 그들의 그 신뢰와 정직성은 네. 복지 때문에 생겼어요. 아니면 예전부터도 그랬어요? 그런 이제 복지 시스템을 통해서 복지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일단 세금을 많이 모아야 되는데, 예. 세금을 또 모으려면 탈세를 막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탈세를 막으려면 사람들이 정직해야 되잖아요. 네. 솔직하게 소득신고를 그렇죠. 하고, 네. 그러기 위해서, 물론 이 사람들이 원래 뭐, 태생적으로 정직한 것도 있겠지만, 정부에서 이런 정보를 모두 공개하는 시스템을 네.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모든 사람의 내 옆자리 사람이다 아니면 네. 정치인이든, 이름을 치면 그 사람이 전년도에 얼마 벌었는지 알수 있도록. 그래서 어, 전 국민의 그래요? 소득을 공개를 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 등기부등본에 집 주인 네. 누군지 공개하듯이 네네. 소득을 다 공개해요. 네, 그래서 개인 정보인데 그렇지만 공개를 해요. 어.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탈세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심지어 그 사이트 같은데 이제 들어가면 네. 어떤 이제 개인정보 공개하는 사이트가 또 따로 있는데 이제 거기 가면 이 사람 이름이랑 생년월일도 나오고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도 나오고. 그리고 애완동물 몇 마리 어. 키우는지도 나오고요. 차가 몇 대인지 <laughs> 뭐몇년씩뭐 무슨 브랜드 뭔지 말도 안뭐 뭐 이런 거다 나오고 또 심지어 몇라는게 없네요. 몇 평에 살고 있는지도 나와요. 그리고 몇 자가인지까지도 공개를 하고요. 그리고 <웃음> <웃음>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의 평균 소득이 어느 정도인지 주민들 평균 소득까지 공개를 합니다. 거 괜찮아요? 저도 몰랐는데 제 이름을 검색하다가 우연히 제 정보가 다 뜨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집주소가 정확하게 떠요. 집주소도 뜨고 휴대폰 번호까지 나오니까 저는 이게 범죄, 혹시나. 그러세요? 뭐 스토킹을 당할 수도 네. 있는 거고, 이게 좀 무서워서, 이 그, 블락을 해달라고 신청을 했거든요. 네. 근데 스웨덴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굳이 왜 그거를. <laughs> <laughs> 왜 문제가 안 되는군요. 전혀 그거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다 워낙에 공개를 하는 거니까 아. 원래 공개를 하는 거고 뭐내 정보가 뭐집평수라든지뭐 애완동물 몇 마리인지 이렇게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도 별로 그 그렇게... 사람들은 프라이버시라고 하는 거를 안 따져요? 그러면? 따지는데 그런 공개에 대해서는 왜냐? 이게 내가 숨길 게 없고 정직하고 이렇게 투명한 사회를 구축을 해야지 탈세를 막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뭐 상당히 복지 혜택이 늘어나고 있고 네. 또이 젊은 세대들을 보면 이제 노는 거 좋아하고 휴가 점점 길어지고 네. 이제 뭐주4일제도될것 같고 좀 네. 있으면 머지 않아서 네. 그래서 이제 근로 시간이 줄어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득은 늘, 늘려야 될거 아닙니까? 네. 3만 달러인데 4만, 5만 달러로 늘려야 되는데 우리 스웨덴에서 배울 수 있는 거뭐 없을까요? 스웨덴 복지가 의외로 부자한테 좀 유리하게 설계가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소득이 높아야지 복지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조정을 아, 해놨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육아수당도 그렇고 실업보험도 그렇고 대부분 소득에연계해서 지급을 하기 때문에 아. 내가 원래 돈을 많이 벌어야 그런 복지 혜택도 많이 누릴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복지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근로에 인센티브를 아, 주는 거죠. 복지 혜택을 소득에 연결을 시켰어요? 네네. <laughs> 우리는 거꾸로인데? <laughs> 소득이 높으면 조금 주고 뭐, 뭐 거의 그런 식인데? 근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근로를 열심히 할 유인이 좀 사라질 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스웨덴이 사실 복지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뭐 예전에 물론 70년대에 이제 복지병을 많이 겪었고 그런 걸 통해서 좀 근로를 열심히 할수 있는 그런 인센티브를 네. 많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네. 스웨덴은 한국처럼, 뭐, 기본소득처럼 이렇 일시불로 뭐, 주고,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다 뭔가 이렇게 소득에 연계를 해서, 문제가 필요할 생기면 때. 문 네, 네. 그런 네. 식으로 해서, 도덕적 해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네. 조율을 많이 하는데. 근데 한국... 이거 너무 야박하지 않아요? 우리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하지만, 건가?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열심히 네. 일을 해야 될 유인이 없어요. 스웨덴은 어쨌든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네네. 네. 그, 그런 복지 국가들이 사실 우리보다는 복지 시스템을 구축한 역사가 길잖아요. 이죠그 네. 국가들이 다 시행착오를 거쳐서 네. 지금의 모델을 완성을 하게 된 건데 아, 아마 그렇고요. 그 북유럽 국가들도 그 근로에 뭔가 인센티브를 주려면 네. 이런 정도의 장치는 고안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음. 그렇게 좀 급여랑 연동을 시키지를 않았나 싶어요. 음. 의료와 관련돼서 스웨덴에서 배울 만한 건 없을까요? 뭐 이러면 이제 정말 네. 반발이 엄청 커질 것 네. 같기는 한데 스웨덴도 그 무상의료라는 게그 네. 다른 복지하고 좀 다른 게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학교를 무상으로 한다고 해서 뭐안갈 네. 학교를 가거나 뭐 이러지는 않거든요. 아니면 네. 두개세 개를 다닌다든지 무상 급식도 뭐두번세번 번 먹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런 거는 수요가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데 네. 무상의료 같은 거는 수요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가격 탄력성이 진짜 아, 너무 그렇죠. 커서 네. 그래서 엄격하게 정부에서 스크리닝을 해야 그 적자를 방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도 우리나라 공보료 적자가 되게 심하잖아요. 병원 마음대로 가게 하면 네. 안 아픈 사람도 아플 거예요. <웃음> 맞아요. <웃음> 이렇게 허들을 낮추면은 물론 우리한테 좋을 수는 있지만 네. 재정적인 측면에서 이 적자를 어떻게 감당할 건지. 어쨌든 결국에는 우리가 세금을 네. 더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저도 이제 은퇴를 다 했는데. 그래도 몇십만 원을 지금 건강보험료를 내야 되는 음. <laughs> 이런 상황이에요. 음. 네. 마지막으로, 네. 어, 마무리하는 발언을 좀 해주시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스웨덴을 보고 아. 났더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 그, 사람들이 스웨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네. 스웨덴이 상당히 친기업적이고 친자본적인 정책을 아. 펼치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OECD에서 상품규제 지수 이런 거 발표하는 거 보면, 네. 스웨덴이 OECD 평균보다 훨씬 낮고, 기업에 대해서 규제를 안 하는 걸로 나와요. 네. 반면에 한국은 엄청, 많이 하는 걸로 나오고. 그리고 그러니까 점점 규제가 세지더라고요. 네. 뭐, 헤리티지 재단이나 뭐, 이런 이제 여러 싱크탱크에서 뭐, 기업 경쟁력 지수, 뭐, 국가 경쟁력 지수, 이런 네네. 거 발표하는 거에도 보면, 스웨덴이 상당히 상위권인데, 그게 다 대부분 그 점수의 높은 부분을 차지 하는 게, 네네. 정부가 기업에 대해서 사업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을 해주고, 네네. 또 정부에 대해서 친기업적으로 정책을 펼치는, 그런 게 되게 높은 점수를 받아서, 국가경쟁력 지수가 되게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보통은 이제 사회주의 국가라고 스웨덴 생각을 하니까 예. 뭔가 이렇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에 뭐 동방성장을 할것 같고 뭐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고 예. 오히려 미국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자본주의적인 면을 많이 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지금 말씀하는데 첨언을 하자면 네. 이 세금과 복지 이쪽 측면에서는 네. 사회주의 색제가 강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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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기업과 생산 활동, 뭐, 이런 측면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자유로운 경제를 네네. 운영하고 있는 나라. 네, 그리고 세금도 근로 소득에 대해서만 높은 거지, 법인세는 네. 20.6%밖에 안 돼요. 아, 그러니, 까 미국보다 더 낮아. <laughs> 미국이 뭐? 지금 21%인데, 네. 바이든이 그걸 28%로 올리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소득세는 그렇게 높이 받으면서, 법인세는 그거 절반도 안 네. 되잖아요. 네. 네. 이건 어떻게 용납하지, 국민들이? 그것도 음. 참 이상했어요. 네, 근데 스웨덴 국민들도 반기업 정서는 거의 없는데 네. 정부도 그렇지만 이제 국민들도 기업이 성장을 해야. 그리고 투자를 해야지 일자리가 네. 생기고, 그래야 경제가 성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반감이 없어요. 음. 자본의 친화적인 스탠스를 취하는 게, 국민들도 다 동의를 했기 때문에, 네. 정부가 그런 정책을 펴는 거고, 네. 사실 스웨덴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제가 아까 뭐안 좋은 얘기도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세계적인 부국이잖아요. 오직에 근데 오직에 그 오직에 위치에 오직에 올라설 수 있는 게, 네. 사실은 그런 친기업적이고, 또 기업이 성장하기 좋은 그런 환경을 정부가 조성을 네네. 해주고 간섭을 최소화하고 이렇게 해주니까 그러니까 생산 활동하는 거는 네. 최대한 자유롭니다 그러니까 경제가 그렇게 성장을 네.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아 복지를 하니까 경제가 성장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한건 조금 단편적인 거고, 네. 오히려 그 기저에는. 그런 스웨덴 정부의 그런 침격 정책이 있다는 것을 네. 사람들이 조금 알아야지 우리가 그 스웨덴을 생산하고 돈을 버니까 네. 그걸 나눠 쓰는 거다. 네, 네. 네, 그렇죠. 파이가 커져야 그걸 네. 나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웨덴을 보고 만약에 벤치마킹을 네. 한다면 뭐복지 시스템 같은 거로 벤치마킹할 수도 있겠지만 네. 스웨덴 정부의 경제 정책에 대해서도 좀 배울 게 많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이고, 오늘 아주 박지우 작가님 귀한 말씀. 와. 직접 생활을 하셔서 네. 거기에서 우러나오는 아주 귀한 말씀들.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크게 도움이 됐어요. 아유. 시청자분들께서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